와, 이건 뭐예요? 어, 어, 책, 아, 책이구나. 오, 엄청 좋네. 우와, 이건, 이건 그냥 그릇인가, 그릇인가 보다. 어, 엄청 다양하다. 어, 말씀해 주세요.
네, 활용하는 날은 물건을 사랑하는 사람들, 물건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만드는 친환경 마켓입니다. 네, 어, 어떻게 기획을 하게 됐냐면, 원래 이제 동생 커플이 화룡하는 날이라고 해서 약간 아나바다 형식의 마켓을 했었었는데요.
네.
이번에는 지역문화진흥원의 동네 책방 문화사랑방 사업에 선정하게 되면서 조금 규모 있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강정부라고 합니다. 어, 몇 해 전부터 오누이에서 손님으로 계속 가다가 거기서 이런 환경을 생각하는 플리마켓을 한다고 해서 셀러로 참여해보면 어떠냐 그런 제안이 들어와서 이제 그럼 친한 형들이랑 같이 해보겠다 해서 지금 횟수는 기억이 안 나는데 몇 번 참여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은 오늘 어떤 물품을 팔고 계신 거예요?
지금 옷들이랑 제 옷은 아닌데 옷들이랑 액세서리랑 다 제가 다 입으려고 샀던 건데 작거나 아니면은 이제 또 흥미가 안 생겨서 판매하게 된 거고요.
네. 아, 네. 아, 네. 아, 이것도 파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네네.
이건 제가 본 건 아니고 이건 해피밀 장난감들.
아, 해피밀 장난감들. 아, 그럼 이거는 뭐예요?
이건 병,
아, 텀, 뭐, 아, 텀블러 같은 걸, 아닌가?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병, 아, 이런 거구나.
네, 맞아요. 그냥 맥주병 같은 거 이제 홀더 같이 생겨서.
아, 네네네. 아, 그런 것도 있고.
네.
이건 만드신 건 아니죠? 아이고.
어, 아닙니다. 만든 건 아니고 그냥 발찌, 발찌 같은 거.
파는, 아, 발찌.
네.
아, 그렇구나. 이거, 이거는 뭐예요?
이거 시계예요.
이건, 아, 시계예요.
이거, 이것도 제 게 아니라서.
아, 시계고, 아, 시,
네. 네. 저는 대부분 옷들만 가져오고
여기, 이렇게요? 와, 많네요.
이쪽, 이쪽 제 옷이고 이제 차례로 이제 행거 하나씩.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혹시 이거 하나 펼쳐봐도 돼요? 혹시 잠깐, 네네네네. 안에, 어, 직접 만드신, 네. 감사합니다.